자, 오늘은 여러분의 토마토 파스타가 맛이 없는 이유입니다. 토마토 파스타가 가장 흔하게 집에서 해먹는 파스타잖아요. 소스를 사서 가장 해먹기 쉬운 건데 흔한 토마토 파스타를 정말 맛있게 집에서 끓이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에 약간의 저만의 비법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쓰는 거는 홀토마토. 생토마토보다 이 홀토마토 쓰는 게 한 세 배로 맛있습니다. 아니, 두 배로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바질, 양파, 그리고 저는 이 살라미를 씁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이런 살라미를 말린 다음에 갈아가지고 우리나라가 이제 다시다 쓰시듯이 이제 약간 이런 엠에스지 용도로 많이 쓰는데 감칠맛이 되게 풍부한 재료이기 때문에 전통 레시피는 아니지만 뭐 이게 들어간다고 해서 토마토 파스타가 아닌 건 아니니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손질을 하자면 양파부터. 토마토 파스타에 들어가는 재료들은 잘게 잘게 자르는 게 더 좋다 생각을 합니다. 미니 다이스로 자를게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잘게 다진 다음에 모아놓고 캔 하나당 양파를 한 삼분의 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 두 개 쓰기 때문에 한 개 반 쓰겠습니다. 그리고 살라미를 삼분의 일 개 쓰겠습니다. 얘도 똑같이 큐브 모양 자를 건데 먼저 옆으로 슬라이스를 해주고 바질은 잎사귀만 따다가 그래서 잎사귀를 다들 이렇게 겹쳐줍니다. 겹쳐서 돌돌돌돌 말아서 얇게 썰을게요. 이건 이제 시포나드라는, 시포나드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얇-, 얇게 이렇게 써는 거를. 자, 이렇게 하면 정말 손질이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불을 올리고 올리브유를 둘러줍니다. 기름에 살라미를 먼저 넣어줍니다. 살라미 안에 기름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기름이 녹아내릴 수 있게 중불로 볶아줍니다. 이제 보면 겉에 이렇게 색이 날라가잖아요. 그럼 이때 양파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중불로 천천히 익히시고 그 사이에 저희는 이 홀토마토를 먼저 따서 손으로 으깨 놓을 겁니다. 두 개를 다 따서 이렇게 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이제 뭐 이탈리아 방울토마토입니다. 크기가 압도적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으깨 줍니다. 덩어리들을 없애주시면 됩니다. 홀토마토 뭐 여러 제품이 있는데 뭐 무띠라는 제품이 제일 베스트고요. 나머지는 별 차이가 없는데 헌츠 거는 별로더라고요. 웬만하면 이탈리아 제품 회사 걸 쓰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준비가 다 끝났죠. 그래서 천천히 양파가 약간 갈색보다는 약간 노란 빛깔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소금 간은 살짝만 해놓을게요. 지금 끓이는 방법은 가장 되게 깔끔하고 담백하면서도 풍미 가득한 토마토 소스 끓이는 법입니다. 여기에 좀 더 뭔가 뭐 샐러리 혹은 뭐 마늘 넣으셔서 하시면 좀 더 강렬한 맛의 토마토 소스를 끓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노란색, 뭔가 양파가 이렇게 노, 약간 노란, 노랗게 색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이제 이 홀토마토를 다 넣, 넣을게요. 그래서 한번 쫙 섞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저는 끓일 때 건허브 쓰는 게 좋은데, 전 여기 개인적으로 이 오레가노, 이 오레가노 드라이 허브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도 이 오레가노는 생허브보다 소스 끓일 때는 이 말린 걸 많이 쓰기 때문에 구하기 되게 쉽거든요. 요즘 마트에 다 있어가지고 이거를 뭐 한 반 스푼? 작은 티스푼 정도만 넣어줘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채로 뚜껑을 열어놓고 중불로 약 한 시간 정도 끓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약 거의 한 오십 분가량 끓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면은 그 토마토 파스타는 이런 숏파스타가 가장 어울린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파르팔레, 이 나비넥타이 모양을 끓인 다음에 한 팔십 퍼센트 익힌 면을 이 소스에 넣고 또 끓여낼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면을 익힐 건데 면수에 소금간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래서 오늘 집에 손님이 와 있어서 삼 인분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익으면 팬을 가져오고 소스를 다 부어줍니다. 그래서 면을 일단 먼저 옮겨줄게요. 어, 많다잉. 불량품 펴졌어. 자, 그리고 하나 간을 봅니다. 싱겁습니다. 맛은 있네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재료를 미리 꺼내놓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할 때마다 냉장고에서 꺼내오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 동선이 낭비되고 되게 집중을 못하죠, 요리에. 요리를 하기 전에 재료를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버터를 넣어주고, 아까 잘라놨던 바질, 그리고 이제 후추 간도 하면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
사실 그냥 슈퍼스타는 담으면 끝나죠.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플레이팅 할 게 없어요. 돌돌돌 말하다가, 아이고, 플레이팅 중요합니까? 국자에 돌돌 말아다가 살짝 더 올려주면 면을 돌돌 말아다가 아. <laughs> 네, 사실 이 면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플레이팅은 결국 이 고기들이 중요한 거잖아요. 플레이팅은 구워야 제맛. 위에 치즈를 올리브오일 살짝 뿌려주면 자, 끝났습니다. 일단 먹고, 아, 일단 말아 먹었어야 했는데 상관없어요. 뭐, 뭐, 뭐라고 말해야 되지? 모르겠다. 맛있어. 그냥 모르겠어서 부를래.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인사해.
그래, 이제 뭐 먹어봐 이제. 아유, 뭐, 뭐, 뭐지? 별론가?
소스가
응.
토마토 밭에서 방금 딴 줄 알았어요.
<laughs> 혹시 준비해왔어 멘트를? <laughs>
잠깐 생각했어요. <laughs> 다시 할까요? 다시 할까요?
아니야. 아니, 맛있어요. 맛이 있어 없어 이거부터.
맛있는데 토마토의 새콤함을 살리려고 한 건가요?
<laughs>
<laughs> 그런가요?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건 뭔가요, 토핑?
이거 살라미.
음, 살라미랑 같이 먹는 게 훨씬 맛있네.
아, 그치. 포인트지 그게.
네. 그리고 여기는 파스타가 너무 잘 익었고 여기 리본 가운데는 약간 알단테 스타일이어가지고 두 가지 맛을 한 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laughs>
맛있는데?
음, 맛있어.
이거 아니야.
음.
절대 조작 아니에요, 여러분. 일단 가운데가 살짝 안 익은 거 맞는데 뭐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
음. 이게 사실 이 파스타의 매력이야.
식감이 괜찮. 어. 그래?
그 가운데가 더 두껍기 때문에.
뭐 막 갓 딴 토마토 상큼한 그런 느낌보다는 잘 익은 토마토 느낌이에요.
와서 해명할래?
네, 해명하겠습니다.
해명.
해명해봐, 해명해봐, 해명해봐. 신맛이야, 상큼한 맛이야?
상큼한 맛이죠?
약간 다른 느낌. 신맛이랑 상큼한 게 다른 맛, 다른 느낌이거든?
음,
제가 아까 치다 했나요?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해할까봐.
음.
음,
그러니까 신맛은 없지. 상큼한 맛.
없습니다.
어, 신맛은 없지.
나는 되게 무거운 토마토 파, 파스타 느낌. 총평.
총평 한번 해봐.
음, 맛있어요. 평소에 먹어보던 토마토 소스랑 달라요. 왜냐면은 수제잖아요.
음.
물론 반은 통조림이지만 반은 수제란 말이에요. 저희가 평소에 먹는 거는 그 병조림.
아, 그치, 그치.
그냥 바로 먹는 거. 그거랑은 더 진합니다.
그치, 그치.
맛있습니다.
자, 총평 한번 하실래요?
네. 어, 집에서 먹어보기 힘든 맛. 맛있는 맛입니다.
이 정도면 대본 준 것 같아 내가 너한테? 아니, 사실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뭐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뭐 토마토도 아시는 분들 알겠지만 야채 중에서는 이 천연 엠에스지, 글루타민, glutamic acid가 가장 함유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감칠맛도 되게 풍부하고 살라미가 들어가서 특유의 그 향과 식감도 도와-, 더해지고 그리고 버터가 더해져서 좀 더 되게 풍부한 맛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는 절대 대본을 주거나 그런 적이 없습니다. <laughs> 억울해.
이거 억울한 오해 받을 것 같아.
오해받을 것 같아. <laughs> 진실이야, 진실.
그냥 진실만 말하면 돼.
진실만 말하면 되는 거야.